안녕하세요. 뉴코미 영어 시작합니다. 초급 영어 뉴코미 is back. 자, 오늘은요, find와 find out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제가 이전 동영상에서 find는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Look for. Look for과 find의 차이, 그 다음에 search 혹은 search for. 네, 이 표현을 세 가지를 비교하는 동영상을 만들었으니까요. 그것이 궁금하신 분들은 앞에 동영상을 참고하시고, 오늘은 그게 아니라 find와 find out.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Find라는 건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어떤 사물이나 물건, 아니 사물이나 사람을 찾아다니다가 어? 하고 찾게 되는, 그러니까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내 눈에 지금 안 보이는 거죠. 그런데 그 물건이나 사람이 제 눈앞에 딱 나타나는 그렇게 발견하는 동작. 혹은요, 꼭 내가 찾는 것이 아니더라도 우연히 지나가다가 무엇인가를 딱 하고 발견하는 그 동작을 얘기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사물이나 사람처럼 이렇게 만질 수 있는 것이라는 거죠. 예문 한번 볼까요? I can't find Andrew's phone number. I can't find Andrew's phone number. 아, 앤드루의 전화번호를 내가 못 찾겠네. 이 얘기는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라는 뜻이에요. Phone number, 그 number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느 곳에 있는데 그것을 찾지 못하겠다. 그러니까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위치를 모르겠다. 그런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find out은요, 알게 되는 것이에요. 이거는 눈에 보이는 어떤 사물이나 사람이 아니고요. 추상적인 정보, 지식, 뭐 지식이라고 하면 좀 그런가? 뭐 뉴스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이요. Out이라고 돼 있잖아요. 제가 알게 되는 건데 그전에는 어떻게 있었다는 건가요? In, 숨겨져 있던 것이 out, 밖으로 나오면서 제가 그걸 알게 되는데 알게 됐을 때 제가 할 수 있는 그 동작이에요. 그러면 find out은 어떻게 쓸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I finally found out her email address. I finally found out her email address. 자, 그러면요. 여기서 앞에서는 phone number, 정말 뭐 1, 2, 3, 4, 5, 6 이 넘버를 제가 원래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걸 어디다가 뭐 적어 놨는지 아니면 내 핸드폰에 저장했다고 생각했는데 어디 있는지를 못 찾는다는 뜻이고요. 여기서 found out이라는 거는요. 그전엔 제가 몰랐었는데 email address가 제가 그걸 알게 되었다라는 뜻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특히 find out을 많은 분들이 know하고 헷갈려서 쓰시는데 물론 틀렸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know라는 거하고 find out은요, 어감이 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내가 모르던 정보나 뉴스를 알게 되는 그 순간 Find out을 쓰시면 너무 좋다라는 거. 자, 꼭 알아두시고 연습 많이 하세요. 안녕!